안녕하세요, 겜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한 주간 겜조티비가 플레이해본 모든 게임 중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을 담아 소개하는 최고의 1분 시간입니다. 1995년 슈퍼 패미컴의 황혼기를 장식했던 명작 성검전설3가 PS4를 통해 리메이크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동화같은 원작 스토리를 잘 살린 그래픽과 성우들의 맞춤 연기까지 입혀지며 성검전설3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6 주인공의 개성을 한층 끌어올렸다는 평입니다. 이번 주 최고의 1분은 마나의 성역에 도착한 주인공 일행이 드디어 마나의 검을 손에 넣는 장면입니다.
焦っちゃダメ。心を落ち着けて。剣と対話するのよ。
これがマナの剣。私やったんだ。フェアリー、ついにお母様より先に剣を手に入れたわよ。あれ、フェアリーは？ちょっと、フェアリー、どこに行っちゃったの？この剣、抜いたのはいいけど、どうすればいいの？あ、
私はマナの女神の幻影、聖剣の勇者アンジェラよ。
あなたがマナの女神。ねえ、フェアリーはどこへ行っちゃったの？
フェアリーは邪悪な者の手によってさらわれてしまいました。どうかフェアリーを助け出してください。
何ですって。一体誰がフェアリーを。女神様、教えて。フェアリーを助けるにはどこに行けばいいの？それにこの剣、どうやって使えばいいの？お願い。
マナが失われ、マナの木は間もなく枯れ果ててしまいます。私もそれと同時に消える定め。もう私にはどうすることもできません。最後にあなた方にこれを授けましょう。聖剣の勇者たち、どうかあなた方にマナの加護があらんことを。
待って！
6명의 주인공 중 안젤라 시점으로 진행했기에 안젤라가 마나의 검을 손에 넣는 장면입니다. 성검전설3 핵심 시스템 트라이앵글 스토리에 따라 주인공을 누구로 선택했느냐에 따라 마나의 검의 주인공이 달라집니다. 마나의 여신이 세상을 창조할 때 썼다는 힘을 담은 마나의 검. 이를 얻음으로써 악의 세력의 음모를 저지하고 세상을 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페어리가 적에게 납치당하며 사건의 양상이 바뀝니다. 이제까지는 주인공 일행이 마나의 여신을 돕기 위해 독자적으로 움직이고 그때그때 방해 세력과 조우하는 방식이었다고 한다면 이 사건 이후로는 악의 세력과 직접적으로 싸우게 됩니다. 마나의 검을 얻기 위해 벌어진 용제, 검은 귀공자, 가면의 도사의 세력의 전면전, 그리고 마나의 검을 손에 넣은 주인공 일행, 성검전설3의 스토리가 최종장으로 접어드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사실 동화나 어린이 만화 성격이 강한 성검전설3의 진짜 주제는 신의 힘이 담긴 마나의 검이 상징하는 의미라고 봐야 하는데요. 주인공이 마나의 검의 선택을 받게 되는 해당 장면은 이후 최종 결전을 앞두고 주인공이 깨달음을 얻게 되는 장면과 묘한 대조를 이루기도 합니다. 이번 주 최고의 1부는 성검전설3 Trial of Mana의 분위기 반전의 시작, 마나의 검 입수씬이었습니다.
なんて強大な力。
あの日お前に負けて、俺はもっと強くなれた。今日、俺はお前を超える。